충남 천안 서북구에 위치한 불무중학교에 운동장클리닉 작업 다녀왔습니다. 운동장클리닉이란 마사토로 조성된 학교 운동장의 표면 삼에서 오 센티미터에 있는 잡초, 잔돌, 이끼 등의 이물질을 제거하며 정리하는 작업입니다. 마사토 운동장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아 지속적인 관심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지만 인력이 부족하고 마땅한 장비가 없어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실정입니다. 그리하여 저희 스마츠에게 작업을 의뢰해 주셨는데요. 스마츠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운동장 관리기를 이용하여 진행된 불무중학교 운동장클리닉 작업, 작업 현장으로 들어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불무중학교에 도착하여 작업 전 운동장 상태를 확인합니다. 가장자리에 마사 유실 방지용 잔디가 식재되어 있고 육상 트랙 라인 포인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운동장 곳곳에 잡초들이 자라있고 표면이 울퉁불퉁한 것이 확인됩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배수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비온 뒤 장기간 물고임으로 인해 운동장 이용에 큰 불편을 주며 더 나아가 토목공사로 이어질 수 있어 마사토 운동장은 꾸준한 유지, 관리가 필요합니다. 운동장클리닉 작업에 앞서 라인 포인터를 제거합니다. 저희 운동장 장비로 표면 삼에서 오 센티미터를 긁어주기에 기존에 설치된 라인 포인터가 훼손될 위험이 있고 원활한 작업이 될 수 없기에 사전에 모두 제거를 하고 시작합니다. 불무중학교의 운동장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평탄이 맞지 않아 중장비를 이용하여 불규칙한 표면을 일 차 정리해줍니다. 중장비를 이용해 일 차 정리 작업이 완료되면 대형 평탄부를 차량에 연결하여 이 차 클리닉 작업을 진행합니다. 장비 하중과 원심력을 이용하여 이물질을 제거하고 표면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작업을 하며 표토층 아래에 있던 크고 작은 돌들이 드러납니다. 부상 위험이 있기에 모두 제거하고 다음 작업을 준비합니다. 다음은 그라운드 클리어를 사륜 오토바이에 연결하여 운동장 클리닉을 시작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는 평탄부, 필터부, 롤러로 구성되어 원스톱 방식으로 작업이 가능하여 많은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둥글게 나선 주행을 하며 작업합니다. 마무리 표면 작업을 위해 그라운드 클리어에 연결된 일반 필터를 메쉬 필터로 교체 후 직선 주행으로 반복하며 꼼꼼하게 이물질을 추가로 포집시켜 표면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천안 불무중학교 운동장클리닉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울퉁불퉁했던 표면을 복구하고 잡초, 이물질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쾌적해진 운동장에서 아이들이 마음 놓으며 뛰놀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장을 제공하고자 저희 스마츠를 믿고 선택해주신 천안 불무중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운동장을 직접 관리할 때 날씨와 상황에 따라 다양한 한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희 스마츠는 다년간의 작업 노하우와 작업 기술로 해당 운동장에 알맞는 최적의 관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모든 학교를 대상으로 운동장 작업 및 그라운드 클리어 납품을 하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셔서 신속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